안녕하세요, Travel Tube. 오늘은 일본 반도체 불화수소 중국 화웨이를 노렸나 논란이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일본 정부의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가 중국의 반도체 생산에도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분석이 일본 언론을 통해 나왔습니다. 연합뉴스를 통해 인용된 니혼게이자이 신문은 일본 정부가 한국으로의 수출을 규제하는 세계 품목에 포함된 불화수소의 일부가 삼성전자와 에스케이 하이닉스 중국 공장에서 쓰인다며 이번 규제의 불똥이 중국에 튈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한국 내 일본 모리타와 스텔라 같은 일본의 불화수소 제조 공장들은 핵심 원료를 일본에서 받아 한국에서 제조를 합니다. 그 다음 한국의 삼성과 하이닉스 반도체 라인으로 투입되는데 다시 일부는 중국 시안의 삼성 낸드 플래시 메모리 공장에 투입되며 또 일부는 장쑤성 우시에 있는 하이닉스의 디램 공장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중국이 한국의 반도체에 절대적으로 기대고 있는 상황으로 중국 제조 이공이오가 미국에 의해 좌절되어서 중국 내에 있는 한국의 반도체 라인에서 생산되는 제품들에 전적으로 의지해야 하는 상황이 도래하는 것입니다. 니케이는 한국의 애널리스트 말을 인용해 삼성은 낸드형 플래시 메모리의 이십오 퍼센트를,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디램의 사십 퍼센트를 중국에서 생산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리고 중국에서 결국 가장 많은 영향을 받게 되는 것은 화웨이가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한 애널리스트는 중국 기업들이 자국산으로 부족분을 메우기는 역부족이라며 현재 중국의 반도체 자급률은 십 퍼센트에 지나지 않으며 중국의 기술 굴기로 사십 퍼센트까지 올리려 했으나 미국에 막혔고 결국 한국까지 반도체 생산이 원활하지 않으면 화웨이는 물론이고 피씨나 서버 메이커들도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와 같은 이야기는 일부에서 일본의 수출 규제 노림수 중에 하나가 화웨이였고 이것에 미국이 개입되어 있는 게 아니냐는 추측을 하기도 했습니다. 일본이 한국 수출 규제 시뮬레이션을 수개월간 진행했는데 화웨이가 큰 타격을 받을 것을 모르지 않았을 것이라는 겁니다. 게다가 일본은 최근 중국과의 외교 관계를 크게 개선하려고 노력 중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화웨이까지 타격 범주에 들어간 것은 미국과의 사전 협의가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한편에선 한미일 동맹의 균열이 갈 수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억측은 자제하는 것이 좋다는 의견이 우세했습니다. 또한 중국에서 클레임을 일본 측에 크게 걸어오는 난감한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수출 규제를 장기로 끌고 가기엔 어렵다는 의견도 제시됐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러한 일본의 조치는 육 개월 이상 지속 시에 글로벌 브랜드의 거센 저항에 직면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일본이 전 세계의 공급사슬을 파괴하고 무리한 수는 던지지 않겠지만 분명 한국에 현재 진행되는 외교적 갈등에 대한 해답을 찾으려고 시작한 일이기 때문에 한국과 협의가 되지 않는 이상 갈등이 단기간에 끝나지는 않을 것이라는 전망을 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 시간으로 오늘 양쪽이 모두 원해야 중재를 할 것이라며 다소 유보적인 입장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